안녕하세요. 착한 히브리어와 함께 읽는 원어 성경. 오늘은 창세기 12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절의 말씀, ויאמר יהוה אל אברם. 자, 이때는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직 아브람일 때죠. ויאמר, 이건 이제 많이 했으니까 말씀하셨다. 예호바 하나님께서 누구 엘, 누구누구에게, 아브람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לך, לך는 우리가 배운 הלך, הולך, 걷다, 가다, 걸어가다 동사 הלך의 명령형입니다. לך, 가라 예요. 가라. לכה מארצך, 가라. 여기는 여기 ארץ, 땅, 너의 땅으로부터, 너의 땅으로부터 וממולדתך. 자, מולד는 친척, 그 족보에 있는 사람들이니까 친척들로부터. 여기 계속 מי가 붙어 있죠. ומבית אביך, 너의 아버지의 집으로부터. 어디로? אל הארץ אשר אראך. 자, אראה 하면 רואה가 보다, 아, 보다잖아요. 여기에서 הראה 보여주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너에게 보여주는, אשר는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어떤 땅인지를 수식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는 1인칭 중성 단수의 미래형이죠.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는 거예요. 이 모든 세 가지로부터 여기 이 땅으로 לך לך, 너는 가라. 다음 2절입니다. ואעשך. 자, 여기에서 동사를 찾으실 수 있으시겠어요? עושה라는 동사가 보여야 합니다. עשה, עושה. 내가 할 것이다. 이죠. 여기는 וו 계속이 아니라 ו, 그리고 내가 너에게, 하, 너에게 할 것이다. לגוי גדול, 큰 민족을 만들 것이다. 내가 너에게 큰 민족을 만들 것이다. ואברך, ברך, 여기서도 ברוך, ברך, 축복하다. 내가 너를 축복할 것이다. 여기는 바브 계속이 아니라 알레베 왔기 때문에 바가 온 거예요.
ואגדלה. 자, 여기서는 גדול, 크게 하다 라는 거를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너를 축복하고 크게 할 건데 뭐냐면 שמך, 너의 이름을 크게 할 것이다. והיה ברכה, והיה ברכה. 그리고 복이 되어라. 이렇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12장 1, 2, 3절 유명한 축복 말씀을 계속 아브라함에게 하고 계십니다. 3절 ואברכך, 그리고 내가 축복할 거다. 자, מברכך 하면 이거 이제 축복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축복, 너를 축복하는 사람들이니까 복수로 요드가 중간에 들어갔고, ומקללך, 너, קלל는 우리 앞에서 배웠죠. 저주하는 거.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 אאור, 이것도 저주하다요. אאור 하면 내가 저주할 것이다. ונברכו בך. 자, 여기서는 바라크의 피동이죠. 팔 동사의 피동은 니팔이니까 נברכו, 축복을 받는다는 거죠. 누가? בך, 너로 말미암아 축복을 받을 거예요. 누가? כל משפחות האדמה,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해 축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1, 2, 3절 말씀은 아브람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말씀이죠. 12장의 중요한 말씀인 1, 2, 3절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창세기 12장을 마치고 다음 시간 창세기 13장으로 함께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